최근 카페에서 주문한 음료에 플라스틱 조각이 가득 섞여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됐어요. 이 음료를 마신 임산부는 결국 유산했대요. 무슨 일인지 함께 알아봐요. 28살 김모 씨는 둘째를 만난 지 한 달 만에 유산을 했어요. 배달로 받은 음료를 마신 뒤 배가 아파 병원에 갔는데 장출혈 진단을 받았어요. 임산부라 제대로 검진받기도 어려웠고 유산을 막는 주사도 두 번이나 맞았지만 소용없었대요. 당시 마신 음료를 직접 확인해보니 플라스틱 조각 수십 개가 보였대요. 업주는 몰랐다 말하면서 절대 플라스틱을 삼킬 수 없다고 얘기했어요. 하지만 결국 업주도 사과했고 카페 본사도 모든 책임을 지겠다고 밝혔어요. 식약처와 지자체에도 신고했지만 조치는 없었고 취재가 되고 나서야 겨우 시작됐습니다. 현행법상 업주를 처벌하는 건 어렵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쉽지 않습니다. 치료비와 위자료 청구가 전부래요. 실수였다는 해명 이후 가게 문을 닫고 조사도 제대로 안 되고 있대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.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